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천구백구십이 년 바르셀로나, 서울의 감동과 영광이 바르셀로나로 이어집니다. 서울올림픽 주관방송사로서 중계 경험을 쌓은 케이비에스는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는 칠월 이십육일 새벽 세 시 개회식을 시작으로 팔월 십일 새벽 네 시 폐회식까지 십육 일 동안 바르셀로나 올림픽을 중계방송합니다. 영원한 친구들이란 슬로건을 내건 스페인 바르셀로나 올림픽은 스물다섯 개 정식 종목과 세 개의 시범 종목에서 모두 이백오십칠 개의 금메달을 놓고 백칠십여 개국에서 온 젊은이들이 감동의 드라마를 펼칠 것입니다. 케이비에스는 스물네 개 종목에 출전한 삼백여 명의 우리나라 선수단이 펼칠 모든 경기 실황을 시청자 여러분의 안방으로 직접 중계방송해드립니다. 케이비에스는 제일, 제이 텔레비전으로 삼백여 시간의 중계방송을, 그리고 라디오 중계와 신속한 뉴스 전달을 위한 모든 준비를 끝냈습니다. 한국 스포츠 방송의 견인차 케이비에스와 함께 바르셀로나 올림픽의 감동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